뭐야 두팀아씨 뭐 게임 못잼인데 이러고 돌아갑시다 빨리 되는 거아닌가 아닌가? 비행기가 아, 어, 비행기 자체가 그냥 그랬구나. 온 라인으로 갈게요. 한 팀밖에 안 오고. 아, 제발 아, 뭐뭐 뭐 있거든. 앞에. 어서 사용하고. Let 일단 이즈면 받아.

나이스! 몸빵 한 번, 오지게 맞았다. 아하, 하 나이스, 나이스. <웃음> 결론적으로 총두팀맞았네요 윙맨이지. <laughs> I m repairing myself.

한마 위에 머리 위에 파운드 이게 돌아왔는데 여기 툴고 왔었나보네 애들이 네 그러게요 보급 한입하고 들어갈까요? 보급이... 어디죠? 왼쪽이요 아 저기 아니면 그냥 들어가셔도 되고. 전 상관없어요. 싸우는데 저쪽에서? 바로 갈게요. 어. 심지어 먹었음. 보급을. 시작하신거냐. 어, 여기 돌아서, 저기 집쪽. 여기, 여기, 있 여기, 여기, 여기 힐하고 있다 여기, 여기. 계절. 여기 하나 더. 보라가빠. 단 너무 살린다. 집안에. 어, 가스면 어, 제 앞에. 아, 멋 네, 있어, 네. 안에. 살렸어. 끝. 네. 음... 우리 팀추금만 둘이네? 뭐야? 두 팀? 아, 씨 게임 로뎀인데 뭐 이러고? 앞에. 오, 오, 잘 쏘네. 무너온다. 무선이 무너왔다. 무선이 어. 어. 어, 끝. 얘도 피해2020 황금이네. 도라이들아왔다또 왔어. 나라이야 욕이야. 가이 u 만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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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o <laughs> 뭐야. 에에. 나 지가 없다. 뭐 없다고요? 어, 롱보의에 G7 갑니다. 확인해요. 폭포 들어가죠, 이거? 폴엔드 뽀뽀? 저는 준비됐어요. 나도. 가시죠. The ring is close. 60 seconds left. 45 s n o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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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안 돼요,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. 아파요, 안 돼요. 아, 안 돼요. 피아나. God's down. You made the right choices. No, no, 잠깐 I'm of eyes. i see one of them. 갈까? 인어요 여기 하나 더 있다 여기 하나 더있어요 멀리? 님이야난 네. 하는 게없들 그 총소리 났었어요. 응. 들려, 들려. 지금 들릴 텐데. 음. 저게 안 들려요? 드르. 케 인케... 꽃은 어디다? 스컬타운. 공격 끄다기죠 a zip line. Oh, yeah. 킬다낼 거야 너네, 싸우지 마! 뭐하냐? 나 혼자 아니야, 임마? 뭐야, 뭐냐고! 여기 안에 있다 어? 아 진짜 피하네 나이스 이기 안에 가보면 먹어요 아카님 와 바로 왔어요? 뒤에, 뒤에. 뭐야, 너? 에이. 잠깐만. 희람님. 백로스 이쪽. 네, 뒤에 갑옷 입고 오세요. 아카님. 저 여기 뒤에 상자 있어요. 이거, 화, 이거, 이거 이거 가보 보감. 이거 보갑이에보갑죽워 있는 거. 이거 뒤에도 뒤에도 다깼어 왔어. 왔어. 보갑와 필. 와 필. 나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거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와요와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와 필. 어 그래요? 저 위다. 뼈다 위다 위다. e 붙는 중. 잠겼다. 다 내려갔어요? 다내려갔대 위에 하나. 여기 여기. I'm taking out my drone. I'm good to go. I don't know w a d i n g I d o w n an enemy. They started t a k i n shots. h 공탄이라니 l a 이거. 폭압. Nice. Nice.